고고싱 고고싱! 못 먹어도 go, 못 먹어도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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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빠르게 한번 뛰고 오자. 빠띠 갑시다, 빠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블린은 내 AP. 그냥 궁금하면 유튜브 보세요. 영상 존나 많으니까. 넘쳐나니까 유튜브에 이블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아하! 노플 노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레이브즈는 이번에 너프가 돼가지고 그 6캠프 6개를 기준으로 삼으면은 아마 한 20초 정도 느려졌습니다. 15에서 20초 좀 많이 너프 됐지. 15, 20이면 너프 많이 됐죠. 초반 jungling 속도. 아, 저렇게까지 맞아줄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요거까지 먹으면은 그 two potion은 결국에 버리긴 해야 돼. Two potion 결국에 버리긴 해야 돼가지고 저기서 한 두 대 덜 맞아도 돼. 두 대. 여기서 체력이 차거든. 여기서 어차피 체력이 한 130 정도가 찰 거기 때문에.
그레이브 역순인가요?
우행 물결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얘가 두 번에 뛰고 넘어가기 때문에 미리 점멸 같이 타서. 아하, 미리 점멸. 아이고, 추님 안녕하세요. 4레벨. 강타는 빨간색 들어야겠다. 얘네들 좀 맞다이 1대1이 제이스가 1대1이 좀 세. 그레이브즈 세. 레넥톤 세. 1대1. 빨간색 필요할 것 같아. 아, 이거 경험치 뺏겼다. 이거 칼라브리까지 뺏겼으면은 큰일나는데? 아, 이러면 큰일났지. 이거 경험치 많이 날렸죠, 이러면.
도란곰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럴 경우에 상대편 칼라브리 빨리 뛰어야 돼요. 얘 칼라브리 못 먹었어. 이거는 내 jungling 코스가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칼라브리 먹어놔야지. 이래야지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지금 자꾸 늑대가 있긴 한데 이거 키각이에요, 키각.
우두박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키각, 키각, 키각.
적을 처치.
오, 콤보 되게 부드러운데 이분? 누구야 이거? 이거 뉴페이스야 이거? 오, 뉴페이스네. 나하고 처음 하시는 분. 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뉴페이스 분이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막틱 들어가네 저거.
레드가 22. 용사 다음에 임피어. 네, 많이 가세요. 많이 가세요.
칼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런거.
사탕사다줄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서울의 아르바이트 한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레이브즈는 갱을 안 가네. jungling만 하네.
극복희원 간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번 판 제이스 10death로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
이 판은 제이스 10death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훈님 추천 감사합니다.
34개 대 59. top라인 갱홍은 좋은데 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top이제 바람에 헛소리하는 사람들은 사면벙어리. 저 사람은 top이제 발언하고 헛소리를 했기 때문에 1위가 난데 개헛소리 하잖아요. 어디 병신이 모르면서 녹턴 정글 1위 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6kill 5death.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 씨발 이게 우리 정글이야?
가엔나 키리비.
아이씨 왜 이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씨 우리 정글인데 자꾸 들어와. 여기에 아마 와드 다 있을 것 같아. 전진 와드. 그레이브즈가 카정밖에 안 오는데 카정도 제대로 못 치고 있죠 지금. 카정도 제대로 치지도 못하는데 자꾸 들어와.
빅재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상대편 오레이디 조합 방어력만 올리면 끝.
호텔님 추천 감사합니다.
서비스월님
닌자 신발에 수호천사만 가도 끝나겠다 이거. 오케이, 점멸 빠짐.
예비상님 추천 감사합니다.
집중하세요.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게이드. 오, 우리 하나 살았어. 오, 우리 하나 살았네. top라인 70에 98, 미드가 99, 106, 112, 95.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Nice. Dragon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오, 또 그랩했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그랩 잘하시네. mana가 없다. 아쉽다.
라스리안 온디.
11에 6.
동아진공 워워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번 판은 유통기한이 절대 안 나오는 그 상대편 조합들.
배터리 86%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뭐하지?
HGH 강윤님 추천 감사합니다.
신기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고딩인가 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급식충인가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궁금해서 채팅으로 물어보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꾸 지는데 왜 자꾸 카정 오는지 되게 궁금해가지고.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매니네님 추천 감사합니다.
녹턴한테는 버프가 된 게, 이게 원래 못 잡는 건데 그 잡아지니까 이게 버프가 된 거죠.
한줄
뭐 체력이 뭐 1도 안 달고 잡는 거라.
뭐야, 또 들어왔어? 징하다 징해 진짜 얘네들. 카정 아니면 죽음을 달라야. 이번에 그 우리 흑형 죽이고 보세다가 이거 풀게요. 5, 4, 3, 2, 1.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레사, 티리비. 흔들리지 마라.
몸통 박치기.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타 데미지가 몸통 박치기가 1500 들어갑니다. 몸통 박치기는 1500 데미지.
사, 엘레사, 티리비.
1500이면 거의 절반. 타워 반피. 타워 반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약간 버프라는 거죠.
집중하시.
이게 녹턴한테는 버프가 되는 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잘 푸신다. 그 다음에 이제 수호천사, 또 다른 버프. 수호천사가 전령 플러스 이제 아이템이 다 녹턴 쪽에, 녹턴한테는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공격력이 너무 높아졌어. 방가는 현재 54. 이거는 그냥 캐릭터 닿는 순간 사라질걸요, 이거. 눈깔 떴다, 이거. 아, 어디냐, 이거 눈깔.
그레이브즈가 조용하네. 뒤에 땅굴 파고 있나 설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먹고 있네.
흔들리지 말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이스! 스트라이크!
적에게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불츠 죽어요, 불츠! 오, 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수호천사도 나왔고.
뚱이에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예전에는 탱녹턴도 좀 했어요. 프로게이머들도 그 란두인 가는 탱녹턴.
흑킹0631 님, 보는 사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란두인 가는 탱녹턴 썼지.
전설의 출현.
오, 캐트 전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무난해.
녹턴이 MSI 때 나왔다고? 진짜요? 근데 MSI 나온 게 아니고 그 국내 팀이 써야 돼. 외국 팀 뭐 정글러도 말고 피넛이 써야 돼요. 피넛. 어! 저기 오리아나야, 너 지금 뭐한 거니?